안녕하세요. 강남 스나이퍼입니다. 뉴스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게리 겐슬러 SBF 커넥션 재점화. 겐슬러 FTX에 규제 프리패스 제공했나? 빌 휘젠가 하원 감독 및 조사위원회 위원장이 게리 겐슬러와 SBF 관련 의혹에 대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공식적으로 정보를 요청하는 문서를 제출했다고 합니다. SEC가 SBF의 작년 11월, 12월 청문회 참석을 막기 위해 하루 앞서서 바하마에 있는 샘 뱅크먼을 체포하지 않았냐는 의혹이 제기됐기 때문인데요. 하원 금융서비스위원회 게리 겐슬러 포함 SEC의 SBF 의혹 제기. 휘젠가 위원장은 게리 겐슬러는 “와서 말하라. 공화당 하원은 그에게 책임을 물을 것”이라는 코멘트와 함께 SEC의 샘 뱅크먼 관련 모든 정보를 요청하는 문서를 지난 11일에 트윗했다고 합니다. 해당 트윗은 2월 14일 기준 2만 개 이상의 좋아요가 표시됐고 트윗 인용과 리트윗 수가 6천여 개에 이를 정도로 반응이 뜨겁다고 합니다. 이번 트윗에 대해 유명 인사들의 반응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톰 엠머 미네소타주 공화당 하원 의원입니다. 게리 겐슬러는 샘 뱅크먼과 FTX의 규제 독점에 대한 허점을 찾을 수 있게 도와주었고 우리는 이에 대해 조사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앨런 머스크, FTX가 민주당 지원을 위해 돈 세탁을 했다는 루머에 대해서 매우 흥미롭다는 트윗을 했고요. 엘리자베스 워런은 민주당 상원 의원이고요. 세계에서 가장 큰 가상화폐 플랫폼의 붕괴는 그것이 얼마나 교묘한 속임수인지 보여주었고 우리는 그것을 공격적으로 규제하여 투자자들을 보호해야 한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코인베이스 CEO인 브라이언 암스트롱은 FTX는 SEC에 의해 규제되지 않는 해외 거래소였다. SEC가 명확한 규제를 만드는 데 실패했고 그래서 많은 미국 투자자는 해외로 갔으니 이걸로 회사를 처벌하는 건 이해되지 않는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샘 뱅크먼, 이 샘 뱅크먼의 입막음을 하려는 의도뿐이 안 되죠. 굳이 청문회 전에 샘 뱅크먼을 SEC에서 체포를 했을까? 왜 했을까? 빤히 보이는 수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거 아시죠? 샘 뱅크먼 MIT 출신이고요. 게리 겐슬러는 2018년부터 MIT 슬론 경영 대학원에서 블록체인과 암호화폐에 대해 강의를 했습니다.
이건 무슨 이야기입니까? 게리 겐슬러가 샘 뱅크먼과는 선생과 제자, 즉 사제지간이라는 거죠. 그리고 저는 SEC 만행은 우리 암호화폐 시장이 제도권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악재를 발생시켜서 누군가는 싸게 싸게 받아 먹으려는 의도로뿐이 안 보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잡으신 잡코인 아닌 이상 코인을 손절 혹은 익절할 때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가지고 있는 이 리플 코인을 절대로 팔지 않을 겁니다. 언젠가 떡상할 때까지 존버할 겁니다. 하지만 투자는 본인이 하시는 거니까 본인 판단에 잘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며 저는 강남 스나이퍼였습니다. 감사합니다.